이야, <laughs> 오늘 진짜 최대하다, 최대야.
앞쪽을 딱 잡아갖고 쭉 밀어요.
어,
앞으로, 앞으로 나라니.
와.
아이고.
예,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하면 됩니다. 야, 오늘 최대하다, 최대. 축하드립니다. 그래. 아, 인물도 좋고, 문어도 잘생기고. 인물도 좋고, 문어도 잘생기고. 히트, 히트. 예. 축하합니다. 와, 인물도 좋고, 문어도 많이 잡고. 축하합니다. 자, 여기도 올라왔다. 쓰리거리. 자, 고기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아, 뒤에서 또 피디다, 피디. 자, 오늘은 문어 낚시 왔어요. 문어 낚시. 문어 낚시. 어, 지금 한 마리씩 이렇게 올라오네요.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음, 문어가 중요한 게 아니고 배가 너무 많아요. 배가. 저는 배가 너무 많아서 조금 조금 그 배들 많은 쪽에는 안 갔어요. 아니, 여기도 한 마리씩 올라오니까 어, 저는 너무 복잡해.
이거는 나오면 큰 게 나와.
사장님 고기, 고기 계속 계속 큰 거만 올라오네. 아, 큰 놈 올라왔다, 큰 놈. 아유, 축하합니다. 예. 우와. 자, 한번 올려보세요. 이야. 이야, 그 정도로.
어디가 이 새끼야.
<laughs> 이야, 가만히. 야, 저 큰 놈 올라왔다.
빨리 잡어. 대가리 잡으면 돼.
예, 잡으면 돼, 그냥 잡으면 돼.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자.
대가리 잡으라. 애기 잡는다.
자, 그대로, 그대로 들면 돼. 땡기면 돼, 땡기면 돼.
가만 있어, 이 새끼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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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다 큰 놈 축하합니다. 예. 올라온다, 이. 조용한 데 있어야 돼. 배가 없는데, 조용한데. 이 오늘 문어 잡는 것보다 이 배 구경하러 온 거하고 똑같아. 배 구경. 와, 배 안 보여. 배가 빠글빠글하다. 배가 빠글빠글해. 왔어요, 왔어요. 불가사리 이거.
또 빠졌다. 아, 빠졌어요.
빠졌어, 빠졌어.
아, 큰 거 같다.
히트 축하합니다, 미리. 오요, 자, 이쪽으로 한번 봐주시고.
축하합니다. 물었다이. 이십 분 물었다이.
그러지 마. 콧물만 나와.
아하! 찍찍 산다. <laughs> 축하합니다.
이거, 이거 안 찍었으면 좋겠는데.
<laughs> 찍어, 찍어, 찍어서 어쩔 수 없어.
콧물만 나와서.
작아도 괜찮다, 작아도. 작아도 괜찮다, 작아도. 뭐고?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런 게 있단 말이가. 어. 와. 이거, 이거, 어? 이 몇 킬로? 한 일 킬로, 이 킬로? 이야. 멋지다. 야, 진짜 멋지다, 멋지다. 축하합니다. 오!
태연아, 붙으면 안 돼. 배에 붙으면 안 돼.
아, 떨어졌어.
엄마 배에 붙으면 안 돼.
아, 또 참말로 진짜.
사이즈 좋았는데.
아, 아깝다, 아깝다.
또 잡으면 되죠.
축하합니다. 한번 보시고요. 카메라. 축하합니다. 연속 히트. 야. 축하합니다. 물도 간조라서 서고, 어, 지금 어초, 어초는 아니고요. 그 거의 뭐 초밥, 초밥 비슷하게 딱 물이 딱 섰네요, 지금. 서서 대충 한 십 미터 앞에 던져서 살살 꺾고는 낚시를 하니까, 예, 문어가 한 마리 있어. 큰 것도 한 마리 있어. 작은 것도 한 마리 있어. 히트!
나이스.
어, 또 히트! 자, 카메라 한번 보시고, 씨알 봐라. 야, 이 씨알을 캐야 되나, 뭐라 캐야 되나, 이거. 축하합니다. 야, 멋지다.
아, 방금 들어간 애 어떡하지? 못 아, 쟤 안 죽었는데 아직.
에?
아니 아니. 잘 집어넣어.
지금 거먹이가, 거먹이, 거먹이 때 지금 문어가 엄청나게 비쌌어요. 모르지, 이제 내일부터는 또 좀 문어가 좀 싸질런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문어 너무 비싸. 물도 안 가고, 바람도 안 불고. 아니, 그래, 지금 분리수거를 할 줄 모르네, 지금.
네.
<laughs> 에?
분리수거 불가능.
분리, 분리수거를 할, 문어 잡으러, 분리.
아니, 놔라고.
분리수거 불가능.
아니.
난리 났습니다, 아주 그냥. 아우. 됐다, 됐다. 나,
일단은 그리 하는 게 아니고, 요거 놔고, 머리 딱 잡아, 머리. 어, 머리 딱 잡고, 그 다음에 애기 다 떼, 이제. 어, 애기, 애기 분리. 그렇지. 애기 분리. 맨 위에 거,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예, 문어 머리 잡아야 돼. 와, 땀 많이도 잡아놨다. 많이도 잡아놨어. 자, 이야. 히트, 히트. 예. 축하합니다. 와. 나이스. 히트, 히트, 히트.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놓쳐.
한 번 나가지 두 번 안 나간다. 야. 어, 예.
들어가.
히트. 야, 아침에, 아침 땡겨. 그런 대로 올라온다요. 히트. 축하합니다. 우와. 이거, 문어다, 문어. 확실히 문어. 와, 축하드립니다. 와. 야, 연결이 안 된다. 연, 연결이 안 돼. 연거푸 올라온다. 연거푸 올라온다. 축하합니다. 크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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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
아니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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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셔, 잡으셔. 올려보세요. 어허! 와. 진짜 크다, 진짜 커. 축하합니다. 피딩 비스무리하이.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아, 다리 좀 빼줄래? 아, 그 내, 내, 내 의자야.
히트!
어, 크다.
뜰채! 아, 또 오늘 뭐 올리면, 오늘 올리면, 올리면 대머리도 올리면. 아, 빠지진 않겠다.
우와, 자, 이쪽으로 한번 보시고. 자, 고기를 이쪽으로, 고기를. 오, 예. 수고합니다. 어. 쌍! 쌍으로 히트. 씨알 좋다. 아이, 축하합니다.
큰 거만 나오네.
떨채, 떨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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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대기. 한 방에 딱 찍어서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맨 밑에 몸통에 머리, 머리가 다. 어. 아이고, 크다. 오늘 막 왕사미들만 올라온다, 왕사미들만. 사이즈 크다. 자! 어쩜 이리 잡노? 야. 나한테는 하지 마라, 나한테는. 나한테는 싸지 마라, 뭐. 이야. 씨알 크다, 좋다, 씨알 좋다. 축하드립니다. 히트! 아따, 좋다. 갑니다. 멋지다.
문어 들어있다, 들어있다 안에. 오, 어이, 크다.
우와.
분명히 큰줄 알았어. 그 돌까지 다.
<laughs> 떨어질 생각을 안 한다, 떨어질 생각을 안 해. 히트, 히트. 오늘만. 일 등! 오늘 일 등! 연속, 연속 올린다, 연속. 야, 씨알을 보면 아마. 우리 사무장은 많은지 잡도 못하고. 축하드립니다. 와, 대왕문어다. 그래. 아, 인물도 좋고, 문어도 잘생기고. 인물도 좋고, 문어도 잘생기고. 자, 우리 잘생긴 젊으신 분. 왜라는 왜 다, 또, 또 물었어? 자, 야, 많이 잡았다, 많이 잡았어. 자, 축하드립니다. 자, 빨리 올라오고. 아유, 오늘 뭐. 인물도 좋고, 문어도 많이 잡고. 축하합니다. <laughs> 패대기 치네, 패대기. 오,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올라오고. 야, 상해, 한번 봐주시고. 축하, 축하.
진짜 돌도, 진짜 돌문어다.
돌로 안고 올라왔다, 돌로 안고. 아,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진짜 돌문어.
올라오잖아. 돌아오고 있다?
또 히트. 연타, 연타.
다리 두 개 딱 잡고.
오이, 지금
최고 크다 이거.
오늘 최대, 최대.
머리자, 머리로, 머리로.
머리 때려, 아니, 머리 안 된다. 우와, 힘 좋다, 힘 좋아.
아, 이거
이스톱, 이스, 이스톱.
아, 이거 참.
어이, 떨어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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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어. 이야, 오늘 진짜 최대하다, 최대야.
양쪽을 딱 잡아갖고 쭉 밀어요.
어.
앞으로, 앞으로 나란히.
와.
아이고.
에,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하면 됩니다. 야, 오늘 최대하다, 최대. 축하드립니다.
올라오지 마라.
어? 맞아. 왔다! 여도 왔다! 히트, 히트! 날라다닌다, 문어가. 자, 여기도 히트. 저기도 히트.
씨알 좀 되겠다.
오, 저 씨알 크다. 자, 여기도 올라왔다. 쓰리거리. 자, 뒤에서 또 피디다, 피디. 자, 지금 요쪽에 연속으로 지금 다 올라오네. 야. 올라왔다, 올라왔다. 아유, 철수를 해야 되고, 시간은 열두 시 다 돼가고. 야, 옆에 또 히트. 피딩이다, 피딩. 문어 피딩이다, 문어 피딩.
나 바닥이야. 바닥이야.
열두 시에 들어가긴 안 되는데, 이거는.
문어 피딩이다, 문어 피딩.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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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도. 오! <laughs> 성공했다. 성공했다, 성공했다, 야. 와, 딱 크다, 커. 씨알 크다, 씨알 커.
바로 끊어 먹어버리네. 와.
씨알 커.
잠 좀 자라고 뭐 일하고 계시라.
<laughs> 넘친다, 넘쳐. 굴러가.
아씨. 자, 이제 철수합니다. 자, 열두 시인데 오늘 또 한 시간 조금 좀 늦게 더 한번 더 고기 많이 올라오면서 조금 한 시간 정도 더 한번 더 해드리고 그래 지금 철수하는 중입니다. 고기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이 문어가 보시다시피 엄청나게 나왔어요. 와, 콜라, 콜라 넘칠란다. 아, 지금 비가 와서 오래 못 있게, 못 있고 철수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
거친 세상을 나 혼자 걷는다. 해가 지는 거리에 차가운 비바람 지친 몸을 휘감아 어둠 속에 잡아두는데, 아, 인생아 어디로 가느냐.